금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방법, 과학적 가능성은? 인류는 오랫동안 금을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꿈을 꾸어왔습니다. 오늘날 다양한 원소들이 실험실에서 만들어지고 있지만 과연 금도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금을 만드는 과학적 방법. 현재 금을 만드는 유일한 과학적 방법은 핵변환입니다. 수은, Hg 과 같은 무거운 원소의 원자핵을 변환시켜 금, O를 생성하는 과정이죠. 1941년의 실험을 통해 실제로 수은의 중성자를 충돌시켜 약간의 금을 만들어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생성된 금은 매우 소량이었고 그 과정에서 방사성 동위원소가 발생해 금은 시간이 지나면 다른 원소로 변하게 됩니다. 비효율적인 방법. 핵변환을 통해 금을 만들 수는 있지만 이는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실험에서 나온 금의 양은 매우 적고 이를 위해 사용되는 입자가속기 같은 장비는 건설과 유지 비용이 엄청납니다. 실제로 이 방식으로 금을 생산하는 것보다 자연에서 채굴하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입니다. 다이아몬드와 금의 차이. 반면 다이아몬드는 탄소로 이루어져 있어 고온과 고압 환경에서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은 다이아몬드와 달리 원소 자체를 변환해야 하기 때문에 훨씬 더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과정을 요구합니다. 결론. 금은 인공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은 있지만 현재로서는 비경제적이고 실용적이지 않은 방법입니다. 앞으로 과학기술이 더 발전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당장은 자연에서 금을 채굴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샵사인 금만들기 샵사인 인공금 샵사인 핵변환 샵사인 과학기술 샵사인 경제적 한계 샵사인 다이아몬드 샵사인 과학 콘텐츠 샵사인 호기심.